안녕하세요. 부자직관TV의 이소영입니다. 오늘 스모가 껴갖고 날씨가 좀 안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방송 씩씩하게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시화MTV 거북섬에 오션뷰를 낀 위락 상권을 한번 구경을 할 거예요. 우리 거북섬 위락 상권의 특징은 일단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오션뷰라는 거. 근데 오션뷰 중에 여기서 조금만 더 가도 그 송전탑이 그 바다를 탁 가려요. 근데 여기는 지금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송전탑이 시야를 가리지 않기 때문에 view가 이 거북섬 중에서는 이 위락상권이 바다 view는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시화공단, 반월공단을 지근거리로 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그 젊은 층들이 많이 계시는데, 여기 대형 나이트가 들어옵니다. 나이트 들어오고, 그리고 헌팅포차, 예, 헌팅포차도 들어오고, 그 밖에 모텔, 노래방, 룸사롱 이런 기타 등등의 이제 그 오락시설이 들어오고, 요 뒤가 바로 먹자골목이에요. 물론 이제 먹자골목도 다음번에 제가 다시 취급을 하겠지만, 일단 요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전거 타고 가면서 한번 더 살펴볼게요. 여기 자전거 길도 참 잘 돼 있어요. 제가 방송 때마다 가끔 말씀을 드리지만 자전거 길도 잘 돼 있고, 그리고 여기 자전거 길이 사람이 없어. <laughs> 제가 한강에서 자전거를 자주 많이 타는데 거기는 사람에 치여갖고 진짜 제대로 달리지도 못하고 <laughs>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그냥 자전거 타러라도 오실 만한 곳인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이제 이 옆에 거북섬 타워 보이시죠? 예, 제가 분양을 맡고 있는 건물입니다.
여기 1층은 회센터로 이미 완판이 났고요. 뭐 2층, 3층도 많이 팔렸어요. 뭐 일단 그렇고요. 여기 회센터가 완판 친 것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오션뷰가 좋아요. 오션뷰가 좋기 때문에 여기 거북섬 타워가 먼저 진행을 했고, 지금 요 교차로를 끼고 길 건너편 여기 주차 타워도 뭐 거북섬 타워랑 비슷한, 예, 회센터 하고 이제 이런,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회센터는 애저녁에 완판이 났습니다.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시화MTV 위락 상권을 오션뷰를 끼고 한번 둘러봤고요. 다음번에는 먹자골목을 한번 둘러볼게요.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또 다음 방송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